자, 그 다음에 상식과의 관계. 재성이 상식을 만나면 이렇게 썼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런 겁니다. 상식은 뭘 생해요? 재성을 생해요. 자, 항상 보실 때 재를 본다면, 지금 오늘 재성 공부잖아. 재를 보면 일단 상식, 관, 이게 두 가지를 보시는 게 좋아. 왜? 관은, 상식은 나의 뭐가 됩니까? 뿌리. 관은 나의 머리. 이 머리 뿌리가 있는 걸 항상 보세요. 사주를 보실 때. 그럼 머리가 있으면 어떨까요? 보호받고, 뿌리가 있으면 튼튼한 거지. 자, 여러분 이런 겁니다. 돈 많은 사람, 이 돈이 쟤는 돈이잖아요. 어? 돈. 자, 돈 많은 사람은 상식은 뭘 뜻해요, 상식은? 우리 상식 뭐라고 얘기했어요, 그때? 아, 뿌리인데 상식에 의미하는 거. 상식은 재능, 아이디어. 회사로 보면 누굽니까? 부하, 수하인, 또 회사는 그냥 있어야 돼. 기계도 있어야 되잖아. 그 기계 이런 게 전부 상식이라고 했잖아. 가공용품. 자, 그걸로 계속 돌아가야 뭘 만들어요? 돈을 만들 거 아니야. 자, 돈을 만들고 돈을 벌었어요. 돈을 벌었어. 관은 뭐냐면 돈을 벌면 뭘 써야 돼요? 감투를 써야지 돈을 지킬 수가 있어. 여러분, 재벌. 그 무슨 감투 써야 돼요? 아, 전경련 회원. 아, 전경련 회원을 쓰든지, 어디 무슨 봉사단체 쓰든지, 한국 스키연맹 회장, 뭐 한국 축구연맹 회장, 아, 그런 감투를 써야 되는 거야. 써야 되고 또 뭘 또 써야 돼? 또 감투. 경제협의회라든지 무슨 그네들이 활동할 때 무슨 포럼에 무슨 회원이라든지 해갖고 직접 간접으로 누굴 만나야 돼? 관계를 만나야지. 관계 아시죠? 정치계 거기를 만나야 그 재산을 지키지. 아유, 저 새끼가 요새 나와서 뭐 이것도 좀 안 내고 활동도 안 해. 그러면 자, 국세청 가서 좀 털어봐. <laughs> 그렇지 않겠어요? 그럼 여러분 최순실 사건도 왜 터졌어요? 털어봐 할까봐. 아, 그렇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그 얘기도 많이 나왔잖아, 지금. 응? 안 해? JTBC 세무조사자 한번 때려볼까? 이러잖아, 지금. 그 왜 이걸 뒤집었어요? 그것 때문에. 그러면 클린턴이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왔어. 모금을 해. 그러면 모금할 때 여기서 내야 돼, 안 내야 돼? 왜 내요?
딱 먹는 보니까 있으니까 일종의 뭘 드는 거야? 아, 그렇지. 보험을 드는 거지. 일종의 감투 쓰는 게. 자, 빌딩요. 큰 빌딩 사장들은, 빌딩 주인들은, 건물주들은 대부분 뭐 합니까? 경찰 뭐 해요? 명예경찰, 명예세무 서원, 명예 의용소방대원. 이거 왜 해요? 자, 건물에 뭐 조사 나왔어. 무슨 조사? 소방조사. 아유, 우리 의용소방대원이시네. 아무것도 아니야? 그래, 언제 열심히 해봐. 의용, 표창, 세무 표창 받았네. 뭐, 우리 경찰하고 협조가 좋으네. 또, 법원에, 청소년 선도위원으로 활동하네. 아시겠죠? 뜻은. 왜 그런 걸 다 하는데, 그거 하면 돈 써야 돼? 그냥 맨몸만 나가야 돼? 돈 써야지, 당연히. 돈 써야지. 한 500, 뭐, 100, 먹는 거, 뭐, 좀 내야지. 세상은요, 자본주의가 됐든 공산주의가 됐든 일단 태어나면 give and take야. 기부해야 테이크를 하는 거지. 혼자 밥 잔뜩 먹고 한 푼도 안 내면 밉지. 그럼 다 수척거리지 그냥. 그래서 머리하고 뭘 봐라? 뿌리를 봐라. 그 얘기입니다. 자, 내가 있어요. 내가 교수야. 인수는 뭡니까? 교수로 볼 땐. 학위, 또 논문, 공부, 뭐 책, 뭐 이런 거지. 인수가 약해. 상식은 제자예요. 그럼 공부해서 가르친다. 그럼 인수가 빵빵해야, 빵빵하고 이 사람이 잘 가르쳐서 제자를 많이 배출하면 인수하고 제자하고 똔똔이 돼, 안 돼? 똔똔 되죠? 아이, 그래야 이 사람 이름이 나는 원리나 똑같은 거야. 이 사주 원리가 그 원리야. 그러면 돼. 하버드 가서 박사를 한 5개 땄어. 그럼 인수는 빵빵해, 안 빵빵해? 근데 강의는 요새 속된 말로 존나 못해. 그럼 빵이지. 빵이에요, 빵. 그러니까 인수는 이따만한데 말하는 거하고는 요따만 하면 수강 신청을 안 하지. 하버드대에서 뭐 5개 박사를 따는데 강의는 재미없고 가기만 하면 졸리고, 우리도 옛날에 내가 박사하고 석사 다닐 때도 보면 강의는 하버드 나와서 하는데 재미는 없어. 그 학점은 안 줘. 그러면 안 가지.
거기다가 또 공부 많이 했다고 어디 만나면 비비지도 않아. 나 잘났다 이러면 누가 써줘요? 교수사에서도 안 써줘. 이것도 좀 하고 그냥 아, 막 그러고 살지 뭐 이러고 좀 어느 정도는 좀 유두리가 있어야지 사람이 사는 거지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공부만 한 사람은 어디로 가야 돼? 연구원. 그 다음에 연구교수라고 따로 있죠. 연구만 하는 교수들은 가운데. 그렇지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려면, 자, 공부도 좀 했어. 말도 잘해. 그럼 어디 나가? 테레비 나가. 테레비는 공부 많이 했는데 말도 못하고 재미도 없고 유두리도 없고 애드립도 없고 그냥 고지고대라고 한번 출연시키고 똑 잘라. 그렇잖아요. 재미가 있어야지 일단 하는 거지. 옛날에 그러면 황수관 박사 교수도 말을 재밌게 잘하고 뭐 웃고 하면서 제스처 하니까 써주지. 그냥 앉아갖고 공부하면 누가 써주겠어. 안 써주지. 자, 뭐뭐 탤런트 경력은 몇십 년 있어. 근데 예능 프로 나와갖고 꼿꼿이 앉아갖고 한 얘기만 딱 하면 고단 프로 안 나와. <laughs> 그랑 똑같은 거예요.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인수하고 식상은 똔똔이가 돼야 돼, 항상. 그거 다 똑같은 거예요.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. 그렇잖아요. 그러면 자, 뭐든지 머리가 이건 그러면 비견급으로 볼 때 이건 머리고 이거는 뭡니까? 아, 이건 뿌리고 이거는 머리야. 뿌리가 튼튼한데 머리가 약하면, 자, 뿌리는 튼튼해. 여긴 튼튼해. 근데 머리가 약하면 세상의 빛을 봐, 못 봐? 못 보잖아요. 이 머리가 있어야 빛 보는 거고, 뿌리가 있어야 견디는 거고. 항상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. 견디느냐, 못 견디느냐. 자, 그러면 나는 재다, 신약인데 재가 엄청 세. 근데 식상도 있어. 그러면 이놈이 머리도 있어. 그 다음에 관도 세. 그러니까 이놈, 이놈, 이놈까지 재를 가지고 있으니까 재가 되게 센 거예요. 뿌리도 있고 뭐도 있으니까 머리도 있으니까. 왜 그냥 이 뿌리, 머리가 왜 있어요? 머리가 있으면 얘가 얘를 쳐, 못 쳐? 얘 치러 가기 전에 얘가 먼저 쳐. 그럼 여러분 살 때 관살은 얘가 좋을까, 얘가 좋을까? 관살 입장에서는 누가 좋아? 아, 쟤가 좋지. 왜 좋아? 나를 생해주는데. 아, 그럼 여러분 그래. 밥 사주고 떡 사주고 용돈 주는 놈이 나와 싸우려고 하는 놈이 나. 똑같은 거예요. 그러기 때문에 관살이 있으면 재가 보호가 된다, 안 된다? 되는 거예요. 머리가 있으니까. 근데 내가 아까 조금 아까 의형, 소망대 뭐 이런 얘기 다 하는 이유가 관을 왜 뒤집어 쓰냐? 뭘 지키려고? 쩐을 지키려고. 쩐이 붙으면 부인도 붙어 있어, 안 붙어 있어? 아, 붙어 있지. 그래서 여자 이꼴은 뭐다? 돈이에요. 여자 이꼴은 돈입니다. 왜 여자 이꼴은 돈이냐? 일단 여자는 물질이 좀 있어서 생활이 좀 변동 안 되고 안락하고 애 키우고 뭐 하는데 보탬이 돼서 편안해야 여자는 붙어 있어. 돈도 못 벌고 편안 안 하고 쟤는 그냥 잘 공부시키면 서울대 갈 놈인데 돈도 남편이 못 벌어서 그 학원도 못 보내고 그러면은 아이 가라, 내가 딴 데 갈게 그러지. 여자의 습성이 그런 거죠. 여자의 습성은. 그랑 똑같은 것처럼 남자는 여자를 지배하려고 그러고 여자는 이 자체를 가지려니까 제가 여자도 되고 돈도 된다. 자, 그까지만 설명하면 여러분이 대충 이해만 하시면 이제 사주에 보면 이제 대충 알게 된다. 그래서 그건 재성이 식상을 만나면 튼튼해진다. 그 얘기입니다. 튼튼해진다. 그걸 다 그렇게 쓴 거야. 원류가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게. 자, 그런데 쭉 내려서 중간에 그러나 신약에 이렇게 써 있죠. 신약의 상식이 재성을 생하면 이렇게 얘기야. 인정에 주고가 아니고 죽고로 고치세요. 이것도 뭐 인정에 죽고 소리 없이 망하고 재조가 넘어져 흠이고 장모를 모시게 되고 뭐 찌고 저찌고 막 이렇게 써있죠. 자, 식상이 누굽니까? 장모. 재는 누구예요? 부인. 그런 뜻이에요 이게. 근데 여러분이 볼 때 식상이 있으면 나도 그래. 식상이 좀 있어요. 그 다음에 재도 왕해. 그럼 결국 뭐가 세지는 겁니까? 재가 세지는 거예요. 재가. 식상도 거기다 관까지 써 나는. 그러면 재가 엄청 센 거야. 재가 그렇지 않아도 센데 뭐 가지고 있다? 식상에다 관인데 또 인수가 없잖아 나는. 그러니 이게 좀 찌그러진 사주지. 뭐만 많다? 재만 많아. 이 재만 많으니까 어디서 살아야 돼? 재 속에서 살아야 되나 봐. 그래서 요가도 가면 30명 중에 나 하나밖에 없어. 수강생도 보면 다 여자야. 남자는 뭐 어쩔 하나 오고. 그게 내 운명인가 보다 하고 사는 거지 뭐 이게. 만약에 내가 그러지 않고 수강생하고 뭐 운동하고 좋은 쪽의 여자를 만나지 않으면 나쁜 쪽의 여자를 만나게 됐어. 왜? 재가 많으니까. 그래서 이게 재도 다 이유가 있다 그 얘기요. 자, 그 다음에 재성과의 관계. 재성은 재성이니까 뭐가 많아져요? 재가 많아지겠죠? 재성이 재성을 만나봐야. 자, 재성이 타육친에서 재성이 재성을 만나면 당연히 재가 많아지겠죠. 그 대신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재가 어느 정도 만나야지 되지, 재가 재를 만나서 재가 굉장히 세지면 돈에 파묻혀 죽어요. 그건 한 이게 나중에 읽어보면 알겠지만, 재가 재성에 만나면 재에 파묻혀 죽는다 그 얘기야. 그러니까 모든 건 무슨 관점으로 봐? 재.
재 관점으로 보니까 재를 안 가지면 인생을 못 사는 걸로 실패한 사람으로 생각을 해. 재가 많은 사람은. 자, 옛말에 이런 게 있어요. 강한데 끌려간다, 안 끌려간다? 아, 끌려가는 거예요, 사람 심리가. 그 여자가 있다, 여기 여자가 하나 있다. 이 남자는 미스 김 결혼해줘, 뭐 해줘, 그 매너만 지켜. 근데 이놈은 나쁜 놈이야. 때리기도 하고 너 아니면 못 살아 하면서 막 납치도 하고 그러면 여자가 뭐 얘한테 갈까, 이 나쁜 놈한테 갈까? 나쁜 놈한테 가. 나쁜 놈한테 가. 나쁜 놈한테 매력을 느낀대잖아, 또 여자들이 또. 그래도 이게 더 사랑하는 것 같이. 결국은 뭐 비유가 잘못됐지만 강한데 나도 뭐 내 끌려가는 겁니다. 그럼 사주에 재가 많은 사람은 인생관이나 내 심리가 뭐를 충족 안 하면 안 살았다고 봐. 재. 자, 관이 많은 사람은 감투 안 쓰면 포만 자면 인생 산 것 같지가 않아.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는 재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 맨날 돌아가신 우리 엄마한테 나는 결혼하면 파출부를 몇 명 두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크루즈만 타고 집에 별장을 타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나보고 그래. 너 좀 제발 그러지 마라. 왜 그냐? <laughs> 왜 이렇게 허망한 얘기를 자꾸 하냐? 그랬어요. 그래서 나중에 사주 공부하니까 모든 걸 어디에 관점을 뒀어? 재. 이 재에만 관점을 두니까 인생안이 내가 그런데 이 공부를 해보니까 내 사주가 너무 이게 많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? 포기하고 이거를 끌어 땡겨야 내가 살겠구나 하는 걸 느끼니까 이걸 버린다고 엄청 많이 버렸는데도 타고난 성격은 고쳐요, 못 고쳐요? 못 고치지. 그러니까 꼭 1년에 한 번씩은 내가 돈을 까먹어. 어디에? 잘 버티다가 이 술월만 오면 까먹어. 이 술이 나한테는 되게 나쁘거든. 토복수하고 오술하고 가고 진술충하고 막 이래서. 술월만 되면 한 달을 납작 엎드린다면서도 어느 날 그냥 나도 몰래 확 나왔고 일을 저질러갖고 꼭 작년 술월 올 술월 꼭 일을 한 번씩 저질러. 그래서 그 써놓는데도 그래. 써놓는데 술월은 조심하자고 써놨는데도 그게 또 술월이 되면 안 보여. 또 희한하게 그렇게 써붙였는데도. 하여간 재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재가 구집이 정재 편재를 나눈다면 정재는 이제 봉급이고 편재는 큰 돈이죠. 그렇지만 정재하고 편재가 같이 있으면 어떻게 돼? 똑같아. 어떻게 보면 정재 편재가 더 있으면 욕심을 더 내. 왜 재가 따박따박 버는 돈 따로 있고 큰 돈 버는 게 따로 있고 두 돈을 다 가지려고 하니까는 정편재가 있으면 혼잡하다 그 소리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. 아니면 편재면 편재, 정재면 정재 이랬으면 좋은데.